한 구원자를 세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이 시간 전하고 나누기 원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요즘 아, 제가 저를 보면서 느끼는 것이 뭐냐면 참 약하다라는 생각을 해요. 특별히 인간이 참 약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, 왜 그러냐면 제가 눈이 굉장히 좋았거든요. 아, 다른 데도 좋, 뭐 건강하지만 제일 건강한 거 꼽으라 그러면 제가 눈이 정말 좋았습니다. 일 점 오 이하로는 떨어진 적이 없어요. 되게 좋죠. 안경 쓰시는 분들이 부러워하시더라고요. 눈 좋은 사람. 아, 제가 시력도 좋고 시야도 넓은, 아, 또 눈도 맑은. <laughs> 네, 거기는 동, 동의를 안 하시는군요. 눈에는 자신이 있었는데, 아, 그런데요, 눈이 좀 안 좋아진 거예요. 어, 제 눈은 늘 좋을 줄 알았거든요. 그러니까 시력이 나빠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좀 예전과 조금 다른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. 아, 그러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어, 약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. 아, 여러분, 아, 세상의 학문으로 인간을 평가하면 인간은 참 대단한 존재다라고들 이야기합니다. 아, 특별히 인간의 지식, 과학의 수준 이러한 것들이 발달하게 되면서 인간의 재능, 인간의 능력도 꾸준하게 발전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아, 뭐 보이지 않는 우주를 뭐 발견하게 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우주 탐사선을 보내고 정보를 얻게 되고 이러면서 정말 아, 인간이 최고구나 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거든요. 아, 과학의 시선으로 보면 참 인간이 무한한 능력을 가진 그런 엄청난 존재인 것처럼 그렇게 묘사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성경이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한결같이 이야기합니다. 인간은 약한 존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. 성경은요, 인간이 무능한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. 참 기분 나쁘지요. 그러나 성경은 철저하게 인간은 무능하다, 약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왜 세상의 눈으로 보면 엄청난데, 대단한데 왜 성경의 눈으로만 보면 왜 인간은 그렇게 작은 존재처럼 묘사되는 걸까요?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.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인간이 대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정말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성경은, 성경은 인간이 약한 존재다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죠. 물론 하나님이 인간의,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어떤 것들보다 더 많이 주신 것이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렇지만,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를 특별하게 만든 존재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는 존재, 존재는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.
어, 다른 동물에 비해서 뛰어난 부분이 굉장히 많죠. 그죠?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한한 능력, 무한한 힘을 가진 존재는 아니죠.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. 제가 예배 전에 전등을 하나 갈았거든요. 전등을 켜면 전등이 뭐 환하죠. 조명이 환합니다. 그러나 스위치를 내리면 그 전등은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. 대단한 것처럼 환하게 비치는 것 같지만 스위치만 내리면, 전원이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전등 같습니다. 자동차가, 좋은 자동차는요, 뭐 이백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 달리지요. 그러나 그 엔진의 시동을 꺼버리면 그 자동차는 달릴 수 없습니다. 엄청난 로켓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스위치가 내려가 버리면, 전원이 들어가지 않으면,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고철일 뿐이, 고철이 될 수밖에 없죠. 하나님 우리를 영으로, 영을 넣어주셨거든요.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. 그 영적인 힘, 그 영적인 능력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죠. 성경은 그것을 말합니다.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참 대단해 보이면, 대단해 보이는데, 엄청난 존재처럼 보이는데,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이것을 좀 인정해야 되는데 참 인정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. 마치 인간이 대단한 것, 존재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. 어쩌면 이거 같아요. 나는 대단해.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어. 하나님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아마 우리는 죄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. 이게, 이게 우리의 고백입니다. 반대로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라고 여기는 마음도 그것처럼 위험한 마음은 없는 것 같아요. 신앙생활이 뭐냐라고 정의해 볼 때 우리의 무능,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움 앞에 서는 것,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것, 이것이 믿음생활, 신앙생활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인간이 참 무능해요. 그죠? 그런데 이 무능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보면 이 무능이라는 것, 난 무능해, 난 약해 라는 것이요, 잘 인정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신기하게 나의 무능, 나의 약함이 잘 보일 때가 있습니다.
언제인지 아세요? 나보다 훨씬 강한 그러한 것들을 만날 때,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될 때, 야, 내가 참 무능하구나, 내가 참 약한 존재였구나, 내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없구나 라는 것들을 그때 비로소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떤 한계를 만나게 될 때, 그것을 피부로 느끼게 될 때, 그럴 때 진짜 나의 무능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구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. 라고 간절하게 부르짖거든요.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지요. 자기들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문제들을 만나기 때문입니다. 자기의 무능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하게 요청하는 것이죠. 그 문제의 발달이 있습니다. 칠 절이죠. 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. 이게 결국 하나님을 부르게 되는 가장 계기가 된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은 필요 없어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. 우리들의 힘으로 할 수 있어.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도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있었지요. 그러면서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잊어버리게 됩니다. 하나님이 내 삶에 필요하지 않아 라고 느끼게 되었다는 거죠. 그러는 순간 하나님은 자기 머리에서 조금씩 조금씩 지워지게 됩니다. 그리고 잊혀지게 되는 거죠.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큰 실수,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없어도 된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. 좀 바꿔 말하면 내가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는 존재, 나는 그렇게 무능한 존재가 아니야 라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. 하나님 없어도 돼 라는 생각이 결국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죠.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오늘 메소포타미아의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팔 년간 지배를 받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이 메소포타미아라는 나라는 쉽게 말하면 아람이라고 한 나라입니다. 아람의 왕이 구산 리사다임인데요. 이 아람을 통해서 팔 년 동안 지배를 당하게 돼요. 오늘 성경에는 팔 년 동안 어떤 고난이 있었는지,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, 어떤 핍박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, 그런데 한 가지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 그 왕의 이름, 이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이 이름만으로도 얼마나 큰 고통이 있었는지를 약간 짐작할 수 있게 해요.
이 구산이라는 것이 이름이고요. 리사다임은 표현인데 리사다임의 뜻이 뭐냐면 죄를 많이 저지른 이란 뜻입니다. 이 말을 조금 쉽게 표현하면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너무 악독한, 지독하게 악독한 이란 뜻이에요. 이 구산 왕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악독하고 또 죄를 많이 지었는지 그 이름만 들어도 아, 악독한 왕이야. 너무 지독한 왕이야. 너무너무 괴롭힘이 큰 왕이었다라는 것을 이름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. 이스라엘 백성들이요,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어. 땅이 있으니까 행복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잊어버렸습니다. 땅이 있으니까 나 무능하지 않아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진노, 고난을 당하게 돼요. 이 구산 리사다임을 통해서 팔 년 동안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되니까요, 비로소 자기들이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음을 인정하게 됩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죠. 부르짖습니다. 이때 하나님이 그 회개 기도를 들으시죠. 그리고 한 사사를 세웠습니다. 구 절에 그 이름이 뭐예요? 이름이 운니엘이라는 사사를 세웠어요. 이 운니엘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입니다. 오늘 이 첫 번째 사사인 운니엘을 구 절에서 소개하는데 이렇게 소개합니다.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. 오늘 이 갈렙의 아우, 아버지가 그나스인데 이 그나스는 갈렙의 동생이었다는 거죠. 갈렙은 누구죠? 여호수아와 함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운니엘을 소개하는데 갈렙의 아우, 그 아버지가 갈렙의 아우였다라는 것을 소개하면서 이 운니엘이 믿음의 가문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. 아, 신명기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갈렙을 소개할 때 아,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를 여호와께 순종하였다라고 소개합니다. 순종의 사람이었다는 거죠. 이 운니엘은 이 순종의 가문, 그 가문의 사람이었습니다. 여러분 여호수아서 십오 장 한번 살펴보면 거기에 이 갈렙과 운니엘의 관계가 또 나오거든요. 우리 한번 앞에 보기, 볼게요. 여호수아서 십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, 제 성경으로 삼백사십이 면입니다. 여호수아서 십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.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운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 아내, 아내로 주었더라. 아멘.
어, 이 웃니엘과 이 갈렙의 관계가 잘 설명되어 있죠. 갈렙은, 그러니까 운니, 갈렙은 웃니엘의 큰아버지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도 또 웃니엘은 갈렙의 사위가 됩니다. 아, 당시에 이 기럇 세겔이라는 지역이 점령하기가 쉬운 땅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갈렙이 그 땅을 점령하는 사람에게는 내 딸을 주겠다라고 할 정도의 참 중요한 땅이지만 점령하기 어려운 땅이었거든요. 이때 웃니엘이 가서 점령하죠. 그리고 아내를 얻습니다. 아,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믿음의 사람, 또 용기 있는 사람. 결국 이 웃니엘이 드디어 첫 번째 사사로 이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오늘 다시 본문은 돌아오셔서 다시 돌아오셔서 사사기 삼 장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웃니엘을 사용하셔서 십 절 끝에 보면 하나님이 그의 손을 넘겨주심에 웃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절에 보시면 웃니엘이 있는 사사로 있는 사십 년 동안 평화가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죠. 자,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. 오늘 보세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어. 하나님은 잊어버립니다. 나는 무능하지 않아. 이 땅에 있으면 돼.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죄 한, 죄가 들어가게 되죠. 하나님 잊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게 됩니다. 결국 그것 때문에 진노가 임하죠. 그 진노 때문에 고통을 당해요. 비로소 그제서야 아, 하나님 필요하구나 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회개합니다. 그랬더니 한 사람이 구원자를 세워주시고 그리고 그 땅을 그 사람들을 구원하신다 라는 거죠. 패턴이 보이세요? 이 패턴이 사사기의 패턴입니다. 하나님 없어도 돼. 범죄하죠. 하나님 진노하십니다. 그래서 고통이 임하고 고난이 임해요. 그 고난 때문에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. 회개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셔요. 범죄하시고 그러면 진, 아, 범죄하고 진노하시고 그것 때문에 또 회개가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구원이 이르게 되죠. 이게 사사시대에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에요. 자, 오늘, 오늘 이 웃니엘 첫 번째 사사로 통해서 이 패턴을 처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요. 그런데 한 가지 제가 나누고 싶은 게 있어요. 뭐냐면 구 절입니다. 구 절. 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해서 한 구원자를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.
몇 명을 세웠대요? 한 명을 세웠다고 말합니다. 하나님이, 하나님이 그 백성을 구원하시는데 한 사람이 필요했다는 것이죠. 여러분, 누가 떠오르세요? 지금 누가 떠오르세요? 이 사건이 사실 운니엘의 사사시대에 운니엘을 세운 사건이지만 이건 좀 넓게 보면 누가 떠오르세요? 예수님이 떠오르시죠. 그렇죠? 구원을 이루는데, 그 백성을 구원하는데 한 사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 사연이 그랬어요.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, 그 구원하기 위해서 단 한 사람, 바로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죠. 하나님은요, 한 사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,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죠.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. 그죠? 다른 이름이 없다는 거. 자, 그런데, 자, 그런데 오늘 내용을 보시면요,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데 한 사람을 세워요. 사사 한 사람을 세워서 구원하십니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뭐냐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좀 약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한 사람을 세우지 말고 좀 여러 사람을 세워가지고 일하셨으면 얼마나 빨리, 얼마나 힘있게 그 일이 진행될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믿음 있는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백 명, 천 명을 세워가지고요, 확 일으키시면 더 빨리, 더 쉽게 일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? 가끔, 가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 좀 답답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. 아, 좀 대단하게 일하시면 좋겠는데. 하나님의 일하심이 한 사람을 세운다는 것, 이, 이 모습이요, 저는 좀 약해 보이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. 하나님의 일하심이 좀 더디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하나님의 일하심은요, 많음의 방식으로 일하시지 않아요. 우리가 볼 때 아유 그거 갖고 할 수 있을까 싶은데요, 하나님은 많음의 방식으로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처럼 작은 것이 있어도 하나님은요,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죠. 그런데 오늘, 오늘 하나님의 방식이 한 사람을 세운대요. 그런데, 그런데 또 다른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요. 어떻게 일하시는가? 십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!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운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. 아멘.
중요한 단어가 있어요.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영이신데 영이신 하나님이 그에 임했다라는 말을 우리가 좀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죠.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있어요. 많음의 방식, 힘셈의 방식이 아니고요. 하나님이 일하심의 방식은요, 함께 하심의 방식입니다. 오늘 성경 십 절에 보니까 오늘 이긴 건 운니엘의 손이 이긴 거예요. 그렇죠. 운니엘이 이긴 거 맞습니다. 그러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고 구산 리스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이야기해요. 하나님이 다 이기신 거죠. 그리고 그의 손에 넘겨주신 것입니다. 하나님은요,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 여러 사람을 세워가지고요, 이렇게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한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과 함께 하시고 그와 동행하시며 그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이 함께 싸워 이겨주신다라는 것입니다. 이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에요. 이게 참 특별합니다. 물론 다른 방법일 때도 있죠. 그러나 사사시대에 일하시는 방법을 보면 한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계속 해내가신다라는 겁니다. 많음의 방식이 아니라 함께의 방식이라는 겁니다. 가끔, 가끔 그런 얘기를 들어요. 아유, 목사님, 저 혼자 일하는 것 같아요. 하나님 너무 약한 것 같아요. 저 혼자 일할 수 없어요. 하나님의 일하심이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런 얘기 들으면 이렇죠. 제 마음 같아서는 좀 능력 있는 사람, 믿음 좋은 사람 옆에다가요, 착착착착 포진해가지고 실망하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막 힘내가지고 막 일에 붙였으면 참 좋겠는데, 정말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진짜 혼자일 것 같은, 아무도 그 사람을 도와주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형편에 놓여 있는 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외롭게 느껴져요. 약하게 느껴집니다. 그런데 놀라운 것이 있어요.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하시면 그분과 함께 하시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을 통해서 놀랍게 넉넉하게 이기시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볼 때는 아이고 저기 이기겠나, 할 수 있겠나 싶은데요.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면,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고 마음 먹으시면 넉넉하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것이 때로는 하나님 일하시는 방식이라는 거죠. 한 사람 세우셨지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민족을 구원하십니다.
우리가, 우리 인류가 죄를 지어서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지만, 그런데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요, 한 사람을 세우셔서 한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그 한 사람, 때로는 그 영역에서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어, 나 혼자인 것 같아요. 힘들어요. 많은 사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마시고, 하나님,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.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오늘 내 앞에 있는 구사다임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. 내 손에 넘겨주십시오 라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 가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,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 먼저 되어야 되겠죠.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쓰시기에 불편하지 않도록 다듬어지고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정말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럴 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서 놀라운 역사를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내 주변의 숫자, 힘, 이것으로 일이 되어지는지 안 되어지는지 평가하시면 안 돼요. 진짜, 진짜 능력은 뭐냐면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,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함께 하시는가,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가, 이것이 결국 하나님께 쓰임받는가 쓰임받지 않는가의 가장 귀한 기준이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사람, 그래서 넉넉히 이기는 사람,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